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여호수아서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벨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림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벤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엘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가서 에브론과 르홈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지역은 헬렘과 사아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람쿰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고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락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벤아닷과 벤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에르세메스와 살다빈과 아얄롯과 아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레브락과 가드 림몬과 메야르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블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지파의 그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단, 아, 아셀 지파, 그리고 납달리 지파, 단 지파, 이 세 지파의 땅을 나눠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땅 나누기를 다 한 이후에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는 여호수아에게 한 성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눠줍니다. 그 성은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입니다. 그게 어떤 성이냐 하면 딤나세라라는 성읍입니다. 그런데 이 딤나세라를 이 여호수아가 요구하는 이 과정, 이것을 볼 때 참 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제 땅을 분배하게 됩니다. 땅을 분배할 때 어느 지파 사람이든지 더 비옥한 땅, 더 넓은 땅, 더 안전한 땅, 그것들을 다 누구든지 원하지요. 그래서 그냥 선택하게 하면 가장 좋은 땅에 사람들이 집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면 다툼이 되어지고 갈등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땅을 분배를 합니다. 열두 지분으로 나눈 다음에 제비뽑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제비뽑기를 해서 땅을 분배받기 바로 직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인 갈렙, 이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하는 말이, 우리가 광야를 지날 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으로 하나 같이 왔다 왔는데, 그때 모세가 갈렙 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네가 지명하는 땅, 네가 원하는 땅은 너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모세가 저에게 말하는 것을 여호수아여 듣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들었다 라고 말하죠. 그때 갈렙이 나에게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 내가 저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헤브론 땅은 비옥한 땅이 아니에요. 가장 거친 땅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하지 못한 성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고지대에 있고 아낙 자손의 후예인 여부스 족속들이 이곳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까지도 헤브론 땅을 차지하지를 못했어요. 어떤 지파 사람들도 이 헤브론을 점령하고 싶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너무 강력하니까. 그때 이 갈렙이 자신에게 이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 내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요구를 하고 여호수아가 허락을 해줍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고요. 뭐냐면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땅을 분배할 때 갈등의 요소들이 있거든요. 누구든지 불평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갈렙은 그 상황을 알아요. 잘못하면 지금까지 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분배하면서 다툼과 갈등과 분열이 있을 수 있겠다. 이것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 그때 이 갈렙이 가장 험악한 헤브론 땅을 지명하는 겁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대단한 지도자예요. 나이도 가장 많고요. 그래서 갈렙이 가장 비옥한 성읍을 선택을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 어느 누구도 반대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갈렙이 가장 험한 헤브론을 지명을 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갈렙이 지도자로서 내가 이 헤브론 땅을 차지하니, 내가 이 땅을 선택하니 어느 누구도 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불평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다투지 마라 라고 선언을 하는 그 역할을 하죠. 이로 인해서 여호수아가 땅을 나누는데 굉장히 그 도움이 되는 그러한 역할을 갈렙이 합니다. 땅을 다 나누었습니다. 이제 지도자 여호수아가 한 성읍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가장 비옥한 땅을 선택해도 어느 누구도 반대할 사람이 없죠. 근데 이 여호수아가 선택한 땅 딤낫세라, 이 또한 거친 땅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허물어진 폐허와 같은 곳입니다. 근데 이 여호수아가 좋은 땅, 비옥한 땅, 안전한 땅을 선택하지 않고 다 허물어져 있는 딤나세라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기의 후손들과 함께 그 딤나세라의 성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뭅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호수아가 이 딤나세라에서 죽어요. 이 땅을 분배하는 이 과정 속에서 첫 단추를 낀 갈렙, 아름답게 꼈죠. 그리고 마지막 단추를 여호수아가 정말 또 아름답게 그 매듭을 집니다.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갈렙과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받는 과정 속에서 가장 약하고 가장 험한 곳을 선택함으로써 백성들의 불만, 불만과 불평을 다 거두게 되는, 일어나지 않는 그 상황을 만든 거죠. 본을 보인 겁니다. 목회자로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부끄럽기도 하고 또 아, 정말로 잘 살아야겠다, 목회자답게 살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저도 여러분도 사는 데 있어서 풍요로운 것을 누구나 원하죠. 다다익선이라고 많은 것을 좋아합니다. 인심은 곳간에서 난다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것을 원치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을 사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 부름을 받은 직분자들로서 본을 보이는 것, 이것을 다른 면에서 한번 조명해 본다면 교회 안에서 내가 섬김의 삶을 살 때 다른 사람들이 가장 하기 힘들어하는 일에 하나님의 직분을 받은 이들이 솔선수범하며 앞장서서 행한다면 교회는 힘을 얻게 되고 덕을 세우게 되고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영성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 속에서, 특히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섬기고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와 같은 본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는, 또 믿음의 덕이 되어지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마치고 여호수아가 선택하는 딤나세레, 모든 성읍이 폐허가 된 그곳을 선택해서 다시 성읍을 건설하며 그곳에 자신의 영역을 만들어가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봅니다. 단순한 선택이 아닌 백성들에게 본이 되어지는 것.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더 넓은 땅을 달라고 그랬을 때 너희들의 살림을 개척하면서 땅을 넓혀가라고 명을 했는데 그 본을 보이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봅니다. 목사로서, 교회 직분자들로서, 가정과 교회 속에서 우리 또한 이와 같은 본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가정과 교회 속에서 힘이 되어지고 덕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